인천상륙작전 성공을 위해 특수임무 수행 중 전사한 영흥도 x-ray 작전 십사 위 전사자 추모 행사가 대한민국 특수임무유공자회 인천지부 주관으로 해군 영흥도 전적비에서 육 일 개최됐습니다. 이번 추모 행사에는 문경복 군수를 비롯해 시복지국장, 인천보훈처장, 인방사참모총장, 국가유공자, 보훈대 상자와 유가족, 주민 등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을 기리기 위한 조총발사 및 묵념과 헌화를 시작으로 추념사 및 추모공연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문경복 옹진군수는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나라의 희생, 헌신한 애국선열들의 거룩한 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경건한 마음으로 숭고한 뜻을 기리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